국민의힘 부산 의원들이 2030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와 또 지원을 위한 특별법을 발의했습니다. 안병길 의원 대표 발의로 15명이 함께했는데요. 자, 어떤 내용 담고 있는지 안병길 의원에게 직접 들어보죠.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2030 부산 세계엑스포 특별법을 대표 발의하셨어요.
예.
일단은 왜죠? 왜 지금 시점이죠? 예.
예, 뭐, 잘 아시다시피 우리 세계 박람회는 그 올림픽과 또 월드컵 이렇게 해서 세계 3대 국제 그 우리 행사 빅 이벤트죠.
예.
그래서 우리 부산 시민들이 정말 부산 발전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다. 그래서 꼭 유치 성공을 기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마 잘 아시다시피 지금 정부에서 2019년도에 지금 국가사업으로 이미 지정을 했고, 또 우리 또 총리령에 의해서 지금 현재 산자부 산하에 유치기획단이 출범이 돼 있습니다.
예. 그랬었죠. 예. 네.
그런데 이거 유치기획단만으로서는 우리 엑스포 유치를 성공시키기에는 조금 부족하다.
예.
그래서 우리 유치 단계에서부터 이걸 조직적으로 조금 움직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이번에 특별법을 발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예, 의원님 저 방금 말씀하신 대로 2019년에 국가사업으로 지정이 됐고 범정부 유치기획단 통상교섭 본부장을 단장으로 하는 지금 이렇게 꾸려져 있고 또 마스터 플랜 수립 용역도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네네.
이런 일련의 어떤 지금 유치를 위한 활동들이 조금 부족하다고 판단을 하신 거죠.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일까요?
네, 이게 우리가 유치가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국가적인 차원에서 정말 전폭적인 지원이 있어야 됩니다.
예.
지금 현재 산자부 산하의 조직으로서는 분명히 한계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아마 이거 준비를 하기 위해서는 산자부뿐만 아니라 우리 국방부라든지 외교부, 또 국토교통부, 해양수산부 이런 여러 부처들이 협업을 해야 됩니다.
예.
또 이렇게 협업을 하다 보면 잘 조율이 돼야 되는데 국무총리가 중심이 돼서 지휘를 해야만 우리 부산 엑스포 유치전이 가속도가 붙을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네.
그래서 우리 또 아마 그 유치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 부산시 단위가 아니라 국가적으로 지원 유치 활동을 하고 있다는 시그널을 우리 그 유치 조직위 쪽에 보여주는 것이 향후 유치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의원님, 그러니까 이제 정치적으로 볼 때는 초당적인 협력이 사실 필요한 부분인 거고, 또 정부 차원에서도 한 부서가 해결하기에는 워낙 이제 사안이 큰 부분이기 때문에 전체 범정부 차원에서 좀 더 면밀하게 기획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
그러면 특별법에서 이제 어떤 부분이 구체적으로 좀 법적으로 보완이 되는 건가요?
이게 우리 지금 통상 우리 유치가 되고 나면 지원법이 우리가 발의되는 게 통상인데 이번에는 유치 단계에서 이 법이 발의가 됐다는 게 좀 특징이고요.
예. 네.
그다음에 우리 유치 단계에서 아까 조금 전까지 말씀드린 우리 유치위원회가 구성이 되고 또 유치가 확정이 되고 난 이후에는 조직위원회로 전환이 됩니다.
예.
이 단계에서 통상법이 발의가 되는데 조직위원회 구성에 관한 이런 것들을 미리 규정을 함으로 인해서 앞으로 조직위원회 구성이라든지 국가 지원 방안 또는 우리 박람회 또 기금 설치도 해야 되거든요.
네. 예. 예, 예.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우리 엑스포 유치를 원스톱으로 지원을 할 수 있는 프로세스를 만든다 하는 그런 점에서 이게 중요한 여러 가지 규정들이 있고 또 정부 지원위원회 설치라든지 이런 게 있습니다.
예. 예, 예.
또 중요한 게 하나가 제일 그 엑스포 유치를 하고 나면 유치 부지를 사후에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하는 부분들이 아주 중요합니다.
예.
그런데 이게 우리 특별법에 이걸 설계 단계부터 부지 활용 계획을 수립을 해서 앞으로 우리 올림픽 제의 그 올림픽 끝나고 나서 이걸 부지를 어떻게 잘 활용할 것인가 하는 부분까지 예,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늘 문제였죠, 사실 그 부분이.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국무총리를 단장으로 하는 중앙유치단 구성도 내용이 포함이 돼 있던데 이 특별법이요. 그러니까 2023년 정기총회에서 이제 결정이 나지 않습니까?
예.
만약에 결정이 난 이후에 이제 엑스포를 열 때까지, 그러니까 유치를 위한 법이 아니라 유치 이후에도 관련 지원들이 다 포함이 돼 있는 거죠.
예, 그럼 유치 단계에서부터 시작해서 유치가 확정되고 나면 유치 지원에 관한 것, 그 다음에 이게 행사가 끝나고 나면은 사후 부지 활용, 요까지 다 원스톱으로 다 들어있습니다.
예. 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특별법이 통과돼서 2030 부산 엑스포가 탄력을 받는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그런데 또 지금 민주당은 가덕신공항 특별법에 집중을 할 때다. 2월 당장 이 두 개를 동시에 진행하는 게 좀 무리다.
네.
왜 또 이 시점에 갑자기 특별법이냐? 국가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또 반발을 좀 하고 있거든요. 이런 반응 어떻게 좀 보고 계십니까?
아, 네. 우리 가덕 신공항 특별법과 또 우리 요거 엑스포 유치법은 동시에 진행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게 지금 우리 가덕법은, 신공항법은 아마 이달 중으로 통과가 예상돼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 지금 엑스포법은 아시다시피 지금 2023년도에 유치 확정이 되고 올해부터 유치 신청서를 제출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뭐 올해 중에 이 법이 통과가 되면 앞으로 유치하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네네. 예.
또 아시다시피 가덕신공항과 우리 또 부산 엑스포 유치는 불가분의 관계에 있고 특히 우리 북항 재개발까지 포함해서 우리 부산 미래비전의 3두 마차거든요.
그렇죠. 예.
이 3두 마차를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가덕신공항뿐만 아니라 부산 엑스포, 북항 재개발 요 세 개를 다 묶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지금 민주당과 우리 지금 대통령께서 정말 부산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가덕신공항을 주장하신다면 우리 엑스포법도 당연히 적극적으로 의지를 갖고 이렇게 통과를 시켜야 된다.
예. 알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엑스포와 가덕신공항 또 북항 재개발 이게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거죠. 당연히 같이 가야 되는 거고요.
네네네.
뭐 이 질문 예상은 하셨겠지만 사실은 이제 국민의힘 부산이 국면 전환을 위해서 내놓은 선거용 카드다라는 얘기도 있거든요.
국민 전환이 아니고 저는 요 법을 발의를 위해서 엑스포가 정말 부산의 미래에 대해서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지난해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난 이후부터 또 이 법 발의를 위해서 지금까지 쭉 준비를 해왔고 이 법이 재정법이기 때문에 정말 그 법을 만들기가 쉽지 않은 법입니다.
예. 음, 예. 아, 계속 준비하신 거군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또 올해 우리가 유치 신청서가 제출되기 때문에 지금도 이 법 제출이 저는 늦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올해 안으로 반드시 통과될 수 있도록 서둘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의원님, 저 이 질문을 좀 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데, 가덕신공항 특별법 관리해가지고요. 지금 여야는 이제 모두 김종인 비대위원장이라든지 이낙연 대표가 다 밀어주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특히 의원들이 이제 밀양신공항 특별법을 발의하는 등 좀 제동을 걸고 있거든요.
네네.
지금 당내 정리가 안 된 겁니까?
네. TK 우리 당에서는 김종인 비대위원장님 부산에 내려오셔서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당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동의를 하고 지원을 하겠다는 것은 이미 정해져 있고요.
예. 네네.
지금은 이제 이와 별개로 대구 지역 일부 의원님들께서 다른 의견을 말씀하고 계시는데 아마 우리 이번 2월 달에 정기 임시국회에서 통과는 저는 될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우리 당 차원에서 많은 관심을 갖고 다른 의원님들도 적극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실 여야가 협력해서 하는 모습들을 사실 국민들이 좀 보고 싶어 하거든요. 이 엑스포 특별법도 마찬가지로 생각을 합니다. 여당 합의를 어떻게 이끌어내실 건지 마지막으로 짧게 한 말씀 정리해 주시죠.
우리 그 여당에서 우리 지역별로 약간 다른 의견을 가지신 분들이 있는데 우리 그 지역의 어떤 여러 가지 상황을 감안하더라도 이것은 특정 지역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그 국가적인 차원에서 균형 발전 이런 차원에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또 우리 부산은 부산대로 여러 가지 발전 방안법이 있지만 또 다른 지역은 다른 지역대로 그런 발전 방안법이 있기 때문에 그런 서로의 어떤 지역의 윈윈을 위해서 서로 이야기를 하고 협력을 한다면 크게 문제는 없으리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바쁘신데 인터뷰 여기까지 듣죠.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병길 국민의힘 의원과 함께했습니다.